오늘은 무가당 요거트로 맛있는 토핑 요거트를 만들어 볼까요? 무가당 요거트는 여러 토핑과 찰떡궁합이라 질릴 틈 없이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좋아하는 과일, 견과류, 초콜릿 등을 맘껏 넣어보세요. 특히 그래놀라나 시리얼을 더하면 더욱 든든하겠죠? 꿀이나 시럽을 살짝 넣으면 달콤함까지 완벽. 물론 무가당 요거트 본연의 맛을 즐겨도 좋아요. 집에서 간단하게 수제 그릭요거트 만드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면포에 요거트를 넣고 유청을 빼면 더욱 꾸덕하고 고소한 그릭요거트 완성. 건강하게 즐기는 무가당 토핑 요거트 레시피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다양한 토핑으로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고 집에서 직접 만드는 그릭요거트라 더 믿음이 가요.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건강 간식, 무가당 요거트의 놀라운 변신. 토핑으로 맛과 영양을 업시키고 수제 그릭 요거트에도 도전해보세요. 리뷰. 평소 장이 안 좋아서 요거트를 즐겨 먹는데 무가당 요거트가 좋다고 해서 구매해봤어요. 속이 정말 편안하고 꾸준히 먹으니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견과류랑 꿀을 넣어 먹으니 꿀맛. 운동 후 단백질 보충이나 야식 대용으로도 부담 없고 좋아요. 앞으로도 꾸준히 애용할 예정입니다. 배송도 빠르고 포장도 꼼꼼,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만족. 무가당 요거트는 처음인데 생각보다 깔끔하고 맛있어서 놀랐어요. 매일 아침 냉장고에서 꺼내 먹고 있는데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아 주변에 강력 추천하고 있답니다.